자, 반갑습니다. 삼성전자 주주님들. 자, 오늘 삼성전자가 양봉을 또 만들어주면서 장중에 3.6%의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17일이고요. 오후 5시를 좀 지나고 있는데 애프터마켓에서도 지금 현재 크게 밀리지 않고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다. 자, 이거는 좀 상당히 이제 긍정적으로 좀 볼만한 내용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추세가 이어질지 우리가 오늘 한번, 그죠? 지켜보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자, 때마침 여러분들 이 조정 기간, 그쵸? 과열 구간에서 단기적인 조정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현재 이 하단에 이 9만 원부터 9만 5천 원 사이가 자, 굉장히 중요한 지지 라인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이 지지 라인은 과거에 어디서 나왔냐면 21년도 여러분들 상반기에, 자, 이때죠. 자, 이때 여러분들 강한 상승을 만들어줬고 이날 여러분들 하루 동안 거래가 된 게 거의 뭐 여러분들 거래대금 8조 3천억이 거래가 된 날입니다. 윗꼬리를 강하게 만들었던 이 위치가 최근에는 이제 이 위치를 여러분들 돌파를 했기 때문에 뭐예요? 그쵸? 강한 지지로 여러분들 받쳐줄 가능성이 높은 자리다. 그래서 내가 삼성전자를 보유하고 있지 않다면, 그쵸? 보유하고 있지 않다면 이런 변동성이 있는 구간 말고 여기서 여러분들 지지를 받고 여러분들 돌려주는 이 시점부터 여러분들 이 11만 원대까지 자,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내가 비중 한 3%씩 5%씩 강하게 이제 넣을 수 있는 자리는 바로 여러분들 요 직전 고점을 넘어서는 요 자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거래가, 그쵸? 평소보다 거래가 많이 터질 경우에 간단한 얘기이기 때문에 이때 여러분들 비중을 좀 채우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앞으로 이제 삼성전자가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확인을 해 봐야 돼요. 자, 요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재명 대통령이 손정의 소프트뱅크 그룹 회장과 만남을 조율 중인 것으로 최종 확인이 됐고, 자, 이거는 그쵸? 뭐 때문에 그러느냐? 자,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AI 3대 강국을 추진 방향을 설명하고, 자, 국내 AI 산업에 대한 투자 유치에 나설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다. 자, 손 회장은 최근 AI 반도체 대장주인 이 엔비디아 지분을 전량 매각을 하고 확보한 자금을 챗GPT 개발사인 오픈 AI에 225억 달러, 약 33조 원이죠. 자, 추가로 투자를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 내용에서 본다면 뭐 이 삼성전자와 관련 없는 얘기인 것 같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자, 챗GPT도 여러분들, 그쵸? 요거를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그쵸? 방대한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이 방대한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한 여러분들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고요. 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GPU를 엔비디아가 만들죠. 그러면 지금 대규모 AI 기반 시설 구축을 위한, 그쵸? 미국에서는 뭐 스타게이트라든지, 그쵸? 그리고 뭐 국내에서는 데이터 센터의 증설, 그리고 GPU 26만 장 확보. 자, 이 소식들은 여러분들 뭘 뜻하는 겁니까? 그만큼 여러분들 GPU에 들어가는 반도체 또한 여러분들 엄청나게 여러분들 많이 필요해진 상태다라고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근데 최근에 나오는 뉴스가 뭐예요, 여러분들? 나온 뉴스가, 그쵸? 반도체 가격, 특히 디램 일부 품목에 대해서는 60% 이상 여러분들 가격을 상승시켰어요. 자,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 패닉 바잉이라고 하죠. 그쵸? 패닉 바잉이라고. 수요가 많은데 생산량이 여러분들, 그쵸? 어때요? 만들면 그냥 바로 팔리는 시장입니다. 지금 현재. 이게 내년까지 여러분들 이어질 수 있다라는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그죠? 삼성전자가 만약에 9만 원에서 9만 5천 원 사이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한다면 과연 자, 목표가는 얼마일까? 그죠? 제가 이제 15만 원을 여러분들한테 썸네일에 이제 적어놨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왜 15만 원이 나오느냐에 대한 부분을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 전에 일단 우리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 내가 만약에 초보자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근데 우리 초보자님들이 그런 경우가 있어요. 시장이 좋을 때는 항상 여러분들, 그쪽 초보자분들이라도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시장이 그랬고 앞으로 이제 단기 조정이 끝나면 또 여러분들 그럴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수익이 여러분들 꾸준히 나야 되는데 이 시장 상황에 따라 여러분들 내가 수익이 좋아졌다가 수익 번 거를 시장 안 좋을 때 그냥 다, 그죠? 다 뱉어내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오히려 여러분들 손실이 더 커지는 경우가 생기게 되죠. 자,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어떤 부분이 필요하냐면 여러분들의 무기가 필요합니다. 이 무기가 없다면 이 전쟁 같은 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란 여러분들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저는 이제 주식을 할 때마다 내가 이제 장기적으로 끌고 갈 종목과 그 다음에 내가 소액으로도 자산을 이제 불려갈 수 있는 방법, 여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구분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장기 투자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100만 원 가지고 뭐 5천만 원을 만들던가 1억을 만든다는 건 쉽지 않은 영역입니다. 쉽지 않은 영역이에요. 근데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부터 여러분들 설명을 드리고, 자, 왜 삼성전자가 15만 원 그 이상도 갈 수 있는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자, 무료로 여러분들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교육적인 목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근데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다 똑같아요. 자, 매수 기준과 그 다음에 매도 기준이 여러분들 일치한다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들 최소 이제 30% 이상의 수익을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이건 여러분들도 자, 굉장히 쉽게 할 수가 있는데 몰라서 못한 거지 알고 나서는 여러분들 계속 이 내용들만 실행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는 부분입니다.
뭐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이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61%가 상승했고요. 그리고 TXR 로보틱스는 47%가 상승했습니다. 자, 그리고 일동제약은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34% 이상 상승을 좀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클로봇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76%가 상승을 했는데 어떤 방법이냐? 그죠? 굉장히 쉬워요. 여러분들은 앞으로 자, 이 주식 공부, 그죠? 실전 매매 위주로 이제 공부를 하실 텐데 이 종목 선정 방법과 매수 방법 그리고 매도 타점 제가 알려드린 내용들을 여러분들 그대로, 그쵸? 이 1 더하기 1은 자 2인 것처럼 그냥 외우세요. 요거를 외우시기만 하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신청해 주신 분들께 자, 어떤 방법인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최소 이제 30% 이상의 수익을 목적으로 진행을 해 드릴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자, 여기서 이제 교육 차원에서 진행하는데도 불구하고 욕심을 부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요거 하지 마세요. 일단 여러분들한테는 이 주식 투자에서 이제 우리가 앞으로 이제 계속 성공하기 위해서는 경험이란 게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그냥 이론만 가지고서는 여러분들 절대 주식 시장에서 성공할 수가 없어요. 실전 매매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실전 매매 위주로 여러분들 진행을 할 건데, 우리 목표 수익률인 최소 이제 30% 이상, 그리고 자금은 여러분들 100만 원으로 시작을 할 겁니다. 자, 요것만 여러분들 잘 지켜주신다면 앞으로 여러분들의 계좌가 굉장히 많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하죠. 주식시장에서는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 한 종목당 30%로 이제 20번만 진행을 했을 때 실제로 이제 복리로 진행되는 부분이에요. 자, 어떻게 한다? 우리는 자, 100만 원 가지고 여러분들 수익을 30% 벌 거예요. 그럼 얼마예요? 내 계좌에 130만 원 있겠죠? 이 돈을, 그죠? 이 30만 원을 빼고 하는 게 아니라 130만 원을 다음 종목에 여러분들 투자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반복적으로 진행하게 됐을 때, 자, 100만 원 가지고 20번, 그죠? 매매를 활용해서 수익률 30%로 가져갔을 때 결과값이 여러분들 딱 20번째는 1억 9천만 원이 될 거예요. 근데 요거는, 그쵸? 우리가 20번 진행했을 때 이게 다 되지 않습니다. 다 안 돼요. 왜냐면 손절해야 되는 종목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최소 여러분들 20번을 통해 가지고 적어도 여러분들 자, 5천만 원 정도는 가져갈 수 있게끔 교육을 진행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의 판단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는 종목들을 여러분들 잘만 따라오시게 되면이 여러분들의 계좌, 그쵸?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해주신 분들께는, 그쵸? 앞으로 주식 공부반 참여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겁니다. 자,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지금 구독해 주신 분들은 상단 010-7676-4223번으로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인증이 되신 거예요. 그러면 인증이 되신 분들께는 해당 번호로 여러분들한테 자, 실전 매매가 가능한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일주일에 2개에서 3개 정도를 계속적으로 꾸준히 여러분들한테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일단 이 방법과 이 방법에 대해서도 신청하신 분들께 같이 여러분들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참여하실 분들만 여러분들 구독해 주시고 상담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분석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삼성전자가 15만 원 이상을 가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그렇죠? 이익의 증가가 필요합니다. 이익의 증가가 필요한데, 자, 우리는 뭘 봐야 되냐? 삼성전자에서. 자, 우리가 이 기업 분석 내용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예상치가 다 나와 있어요. 연간 예상치가 올해와 내년 27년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죠? 27년까지 나와 있어. 이 매출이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자, 이익도 여러분들 증가하는 부분이 나올 거예요. 최근에는 이 D램 가격의 상승으로 인해서 내년 이익이 여러분들 90조를, 연간 이익이 90조를 넘을 것이다. 이런 분석까지 나오고 있어요. 충분히 뭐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저는 이제 삼성전자가, 자, 왜 여러분들 15만 원밖에, 15만 원 이상 갈 수 있냐면, 자, 우리 시가총액 한번 보도록 하죠. 이 시가총액이 지금 현재 오늘 기준으로 해서 이 삼성전자가 594억입니다. 시가총액이 594억이에요. 이 594억인데 왜 삼성전자는, 그죠? 시가총액이 1000조를 넘어서면 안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자, 인공지능 산업이 성장을 하고 있고 반도체는 계속적으로 필요한데 왜 시가총액이 1000억을 가면 안 되느냐? 그죠? 안 되는 이유는 결론은 없습니다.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기업적인 부분에서 보더라도 우리가 이익적인 부분에서 이제 삼성전자의 적정 주가를 찾아보더라도 지금 현재 여러분들 저평가되어 있는 국면이 맞아요. 우리가 투자를 할 때, 그죠? 특히 삼성전자처럼, 그죠? 이 코스피의 이 가장 큰 시총을 가지고 있는, 자, 이런 종목들이 뭐예요? 인공지능 성장 때문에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매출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고, 자, 인공지능과 관련된 여러분들 스마트폰이라든지 아니면 뭐 냉장고라든지 전자제품, 모든 전자제품에 여러분들 인공지능이 다 적용이 될 겁니다. 앞으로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럼 삼성전자에서 만들고 있는 모든 제품군에 또 여러분들 뭐가 들어가요? 반도체가 들어가죠. 특히 자동차나 로봇에도 반도체가 반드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매출이 는다는 거예요. 이익이 증가를 한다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우리 데이터 센터가 얼마만큼 더 성장할 것이냐, 더 늘어날 것이냐에 대한 부분을 보게 되면은, 자, 미국의 데이터 센터가 여러분들 1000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그렇죠? 이제서야 GPU에 대한 26만 장에 대한 확보가 이제 진행이 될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앞으로 여러분들 그렇죠? 반도체 시장에 큰 영향을 주겠지만, 자, 반도체 시장이라든지 아니면 뭐 기업들이라든지 주가는 여러분들 항상 미래 가치에 대해서 뭐예요? 선반영을 하더라. 그러면 지금까지 이 11만 3,400원까지 이제 상승을 했을 때, 자, 올해 매출 기준으로 여러분들 상승했을까요? 내년 매출 기준으로 상승했을까요? 그럼 만약에 내년 이익 기반에서 여러분들 이 적정 주가를 가져왔다면 앞으로 여러분들 내년에는 최소 여러분들 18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자, 18만 원 가면요, 1000조가 넘어요. 1000조. 그러면 아직까지 내년 이 이익에 대한 예상치에 대한 부분이 다 이제 여러분들 주가에 반영이 덜 됐다. 가는 길에 여러분들 잠깐 쉬어갈 뿐이다. 즉 여러분들께서 이번 기회에, 그렇죠? 아, 이거 내가 팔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에 대한 고민보다는 내가 비중을 조금 더 채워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1억을 운영을 할 때 삼성전자의 이 비중이, 총 비중이 한 30%를 좀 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 삼성전자가 여러분들 10% 오를 때 삼성전자에 납품하는 기업들은 여러분들 30%, 50%, 100% 오릅니다. 이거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러면 삼성전자의 일부 여러분들 비중 채워놓고 나머지 비중을 뭐 삼성전자에 납품하는 회사를 넣느냐? 아니에요. 지금 현재 시장은 여러분들 섹터별로 순환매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죠? 삼성전자만큼 비중을 채울 수 있는 종목은 반드시 있습니다. 자, 그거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풀어드릴 거예요. 왜냐면 자, 지금 시장에서 나오고 있는 소식들을 좀 보게 되면 내년 코스피가 여러분들 7,500, 최소 4,500 이렇게 이제 증권사에서 예측을 해주고 있어요. 대부분이 증권사에서 여러분들 4,500 이상을 좀 예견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스피가 얼마예요? 4,000 초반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앞으로 이제 내년까지 최소 500포인트 이상은 더 이제 성장을 할 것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지금 내가 이제 종목을 사서, 그쵸? 내년 상반기까지 끌고 갔을 때 수익이 날 수 있는 섹터는 어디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지금부터 어떤 부분인지 설명을 해 드릴 건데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 보세요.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는 남아 계신 분들만을 위해서 이 성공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제가 히든 종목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가 종목 선정할 때 가장 먼저 고려를 해야 될 부분은 바로 이익이 성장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기업이 성장하는가에 대해서 먼저 봐야 돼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종목은 바로 이 종목인데요. 예상 상승률이 여러분들 300% 이상이 돼요. 상승 근거는 자, 이걸 보시면 됩니다. 27년까지의 영업이익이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증가하는 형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그렇다는 건 자, 이익이 증가하는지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확인이 됐어요. 자, 그러면 자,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냐? 자, 27년까지 이익 증가와 이 세력 진입 포착이 됐고 이 정부 정책에 대한 시너지입니다. 이 정부 정책과 관련된 이 시너지가 어떤 부분을 보여주는지 보시죠. 자, 얘가 가지고 있는 무기가 뭐냐면 바로 여러분들 수소입니다. 자, 원전과 재생에너지로 신생태계인 수소 로드맵 이르면 여러분들 내달 공개를 한다. 어디서? 정부에서 여러분. 정부에서 아직 노출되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어떤 부분이? 이 수소 로드맵이. 자, 그러면 남들보다 여러분들이 이 수소와 관련돼서 먼저 오늘 여러분들이 쟁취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 세력 신호가 뜬 종목들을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운영하라고 계속적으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단기가 아니라 우리가 몇 개월 앞을 보고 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세력 신호가 최근에 떴고요. 그리고 정부 정책 발표가 앞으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자, 세력 신호가 여러분들 여기서 포착이 됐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자, 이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재료가 여러분들 나오게 되면이 어떤 움직임이 나오느냐. 자, 이거는 여러분들 로보티즈라는 기업입니다. 로보티즈가 평온한 흐름에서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뜨고 난 이후부터, 그쵸? 계속적으로 주가의 상승을 만들었고요. 얘는 무려 여러분들 1400%가 상승했어요. 자, 이 APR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자, 여기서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지금 400%가 넘게 상승해 있는 모습입니다. 그죠? 자, 요거는 여러분들 두산이라는 기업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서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얼만큼 상승했을까요? 여기까지 무려 여러분들 680%가 상승했습니다. 자, 이 종목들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좋은 재료를 가져갔죠. APR도 그렇고 로보티즈도 그렇고 로봇 산업의 성장 기대감 때문에 1400%가 올랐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예상 상승률을 300% 이상이라고 잡았는데 이 정부 정책에 대한 시너지가 조만간 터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먼저 여러분들 선점을 해야지 내가 산 가격보다 비싼 자리에서 남들이 사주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거예요. 이걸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남아 계신 분들께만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드리도록 할게요. 자, 상단에 여러분들 7676-4223 이 번호로 여러분들 자, 히든이라고 여러분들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세요. 남들보다 여러분들 빠르게 선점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있다면 그만큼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는 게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자금 여력이 얼마만큼 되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최소한 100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넣어둔다면 이 100만 원이 200만 원이 되고 300만 원이 되고 400만 원이 되고 1000만 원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노력한 만큼 여러분들 대가는 늘 따라갑니다. 요거는 제가 주식시장에서 경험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시청하고 어찌되었든 제 영상을 보시면서 지금까지 뭔가 여러분들께서 그죠? 도움이 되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봐주신 거잖아요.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상단 7676-4223 히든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앞으로 여러분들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공 투자를 기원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